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정부의 거리 유지 정책이 엄격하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실은 업종별로는 굉장히 심각한 피해를 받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실내 체육시설, 헬스클럽 같은 데서는 사실은 지금 완전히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용 자체가 근본적으로 봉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반해서 지하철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밀접도는 굉장히 심하죠. 그러나 공공성이라든지 그 어떤 불가피성 때문에 지하철에 가서는 달리 이렇게 제한이 없는 거로 보여집니다. 이는 어떻게 보면은 그 형평성에서 문제가 있다고 보입니다. 정부 정책에 있어서 특정 피해가 진짜 심각한 문제가 발생된다면 그 정부 정책에 있던 불법성 여부, 위법성 여부에 대해서 판단이 필요하고 사법심사가 필요한 것이죠. 그 문제를 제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또한 적법하다 하더라도 그 보상 대책은 마련돼야 됩니다. 그 보상 대책이 마련되지 않으면 부작위 위법으로서 어떤 그에 대한 소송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였습니다.